오늘은 친구랑 전시 보고 밥 먹으려고 과천에 왔거든요. 이 근처에 이렇게 밥집이 많은 동네인지 처음 알았어요.
하세요.
뭐가 엄청 많구나. 어, 여긴데? 여기가 미술관. 이렇게 멋있는 미술관이 과천에 있었다니.
닭이구나.
응, 맛있어. 버섯 들어가서 좋아. 근데 그보다 더 아픈 걸 겪어놓고. 되게 멋있게 잘 지었다, 건물.
건물 되게 좋지.
타임라인으로 잘랐다 이거지.
그치.
어, 생각보다 매끈매끈하다. 어, 입욕제처럼 까실까실할 줄 알았는데.
이게 되게 매끈매끈해. 뭐가 보이나 있나?
<laughs> 작품 설명을 이렇게 써주는 게 좋은 것 같아.
음,
근데 내가 저런 작품을 좋아하게 된 계기가 그 과학책을 계속 읽어서도 영향이 있는 것 같아.
음. 지도가 보여.
어?
그치?
그런. 타일 너무 예쁘다. 우리 엄마가 되게 좋아하겠다, 이거.
아, 어머니?
<laughs> 어, 용과 매니아.
어, 저. 드래곤 히어로즈. 일부러 메뉴 그렇게 지었대.
근데 맛있어.
응.
너무 쉬지도 않고.
맛있어. 응,
특이하다.
응,
오, 막 소리가 울려.
응.
요새 이런 작품들 너무 어려워. 공부가 필요해.
맞아.
반찬 이게 다야.
이게 다라는 말이 안 어울리는데. 너무 많아서.
어, 너가 좋아하는 반찬들이니까.
잘 먹을게.
아, 근데 진짜 이게 다야. 냉장고 정리해서 반찬이 없어.
조용히 해. <laughs> 조용히 하래.
하, 진짜 너네 한번 움직이는데 짐 진짜 많이 필요하다. 가다가 뭐라도 사야 돼. 너네 둘이 보이지? 서로? 아, 누워있어. 머리? 우린 이제 그러려니 하네. 안녕. 내일 혹은 내일 모레 봐. 이사 다 해놓고 올게. 잘 있어. 어, 여기 있지. 엄마 여기 있지. 조이양. 이제 좀만 더 가면 돼. 할머니네 가는 거야.
아, 오늘 이 집에서 보내는 마지막 밤이에요. 피곤해가지고 지금 목이 좀 잠겼어요. 여기서 고등학교 갈 때까지 살 줄 알았거든요. 근데 <laughs> 루카스가 이제 중학교에 올라가게 되는데 좀 다니기 편한 쪽으로 이사를 가기로 결정을 했고, 사실 그 결정하고 한 달 만에 지금 이사를 <laughs> 가는 거예요. 이렇게 갑자기 이사를 가게 될 줄 모르고 그 전에 막 예약해놨던 그런 일정들 때문에 막 너무 정신없이 시간이 훅 지나가 버렸어요. 오늘 그래서 아까 루카스는 저희 시누이네 집에 데려다주고 고양이들은 저희 부모님 댁에 데려다주고 왔는데 애들이 하나도 없으니까 뭔가 너무 썰렁하네요. 이틀 동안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어, 부동산이며 다 걱정했는데 흐리지만 비가 안 오고 있어요. 오늘 제발 일기예보대로 돼야 될 텐데. 이사할 때 틈틈이 먹으려고 떡을 사놨는데 보냉백에 넣어놨더니 녹지를 않았어요. 얼음물도 올려놨는데. 아, 여덟 시에 시작해서 이제 드디어 트럭이 나갑니다. 에휴, 짐 진짜 많다. <laughs> 그래서 지금 트럭 세 대가 줄줄이 나가고 있어요.
하나만 하나만 또 하나.
아휴, 아유 힘들어. 열세 시간 반 걸린 건가? <laughs> 여덟 시에 시작해서.
맞아.
<laughs> 어, 피곤해. 어.
내일 관리 사무실 문이 열어?
응. 몰라. 저 노래 언제까지 부를까? 근데 아직도 궁금해.
뭐가?
그때 박진영은 왜 그랬을까?
그때 박진영이 왜 그랬다는 게 뭘 그랬는데?
투피엠에서 쟤 퇴출시켰잖아.
어, 걔 투피엠이었어?
안 나와.
짜장면 먹고 있어.
어서 와라.
대공사를 했네. 아유.
어서 와.
이제 찾아야지. 새로 냄새를 맡아야지.
<laughs>
그지? 냄새를 맡아야지.
머리? 낯선데 익숙한 느낌.
못 챙겼다.
응?
무슨 답? 이건
머리야. 조이 어디 갔어?
당신이 원하는 이혼 사유가 뭔데?
조이? 근데 두바이 초콜릿이 뭐야?
그 안에 뭐 좀 특별한 게 들어있어.
왜 두바이 초콜릿이지? 월, 원래 이런 건가? 무늬가 있어. 엄청 리모컨 같아. 어? 이것 봐. 원래 이래?
어, 그렇더라고.
신기하다.
음, 안에 내용물이
그래서 두껍구나. 음, 특이한 맛이네.
그게 약간 딱딱한데 길쭉길쭉한 게 막 들어있지.
음, 뭐지? 되게 신기하다. 이거 어떻게 만드는 거야?
음.
음. 공간 박스 서랍장을 두고 쓰고 있는데 청소할 때 얘가 이렇게 밀리지가 않아가지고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바닥에 바퀴를 붙여볼까 하고 뒤집었는데 바퀴를 붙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여기 끼우는 바퀴가 있나 검색을 해봤는데 안 나오더라고요. 어떻게든 바퀴를 달아서 청소하기 쉽게 만들고 싶어가지고 막 고민을 하다가 이거 컴퓨터 본체 올려놓는 그런 용도로 파는 건데 바퀴가 이렇게 달려있어요. 이거 두 개를 이렇게 나란히 놓고 그 위에 서랍장을 놓으면 사이즈가 맞을 것 같더라고요. 이렇게 움직이면 여기 밑에 먼지 청소를 깔끔하게 할 수가 있어요.
거의 지금 다이소 중독자예요. 일단 욕실 정리할 때 쓰려고 이거 조미료 선반 이렇게, 그리고 이거는 전선 정리용 찍찍이. 안방에 그 화장대 앞에 문이 없어서 너무 눈부시더라고요. 샤워하고 나올 때 좀 가려지게 커튼도 새로 샀어요. 얘는 모던하우스. 그다음에 이거 캠핑용품 수납하려고 수납함 샀는데 얘는 뚜껑이 이렇게 있어가지고 딱 고정할 수 있으니까 좋아요. 그다음에 신발장 자리가 좀 부족해서 이거 신발 정리대 이렇게 하면 각도 조절이 됩니다. 욕실 타일 좀 닦으려고 타일 클리너 샀고요. 그다음에 의자! 의자 자꾸 소리 나서 이거 샀어요. 요새 날씨가 너무 습해가지고 왠지 찝찝해서 요거 하나 사봤고, 그다음에 이거는 냉장고 탈취제인데 얘는 신발장에 넣어놓으려고, 이게 슬림해서 신발장에 넣어놓기 좋더라고요. 그다음에 고무장갑, 이거 남편 거. 커튼핀이랑 문이 자꾸 컹컹 소리 나는 데가 몇 군데 있어서 요거 충격 보호 스티커도 하나 사왔어요. 정리함도 하나 사봤습니다. 이렇게. 여기가 이렇게 열면 아무것도 없어가지고 문 닫으면 이제 샤워실에다가
맛있겠다.
잘 먹을게.
잘 먹게.
내 앞접시가 왜 이래?
내, 내가 갖고 있는데.
평평한 걸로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아니, 아니.
그게 더 좋을 것 같기도 해.
그래? 그래, 그래.
나 근데 베이징 덕 처음 먹어본다.
응?
아닌데. 옛날에 사줬어.
먹어봤어?
기억 안 나.
기억 안 나서.
기억이 안 나서 그렇지.
응.
그때 음,
이제 이런 게 밀키트로 나오다니.
정말.
음. 근데 이거 이게 다야?
음,
아, 이게 좀 아쉽네. 얘만 따로 파나?
그래야 될 것 같아.
다음에 또 사 먹자, 이거. 여기 세탁실이 집에 비해서 되게 조그맣게 나와가지고 이거 단차 수정하느라고 타일 공사를 불렀거든요. 여기 원래 달려있던 문도 다 띄워버리고 여기 단을 높여서 이렇게 평평하게 만들어놨어요.
손잡이를 꼭 잡아주시고 어린 자녀를 동반하신 회원님들께.
두루마리 휴지 사러 갔다가 의식의 흐름대로 쇼핑을 해버렸어요. 마침 또 세제도 떨어져서 세탁용 세제 하나 사고 가글 다 써가지고 이거 세일하길래 사봤거든요. 처음 써보는 건데 어떨지 모르겠어요. 가글 옆에 치간칫솔도 또 있어가지고 <laughs> 치간칫솔 충동구매. 아침에 수영 갈 때 맨날 먹는 거. 처음에 맛 없었는데 먹다 보니까 또 이 맛에 익숙해지더라고요. <laughs> 원두가 다 떨어졌는데 친구가 이거 되게 가성비 좋고 엄청 진한 맛이라 그래서 한번 사봤어요. 도전! 고양이 모래. 이번에 이사하면서 부모님 댁에 모리랑 조이 하루 맡겨놨을 때 요거 써봤거든요. 근데 나쁘지 않은 것 같아서 마침 코스트코에 있길래 한번 사봤어요. 극세사 타올. 원래 세차할 때 쓰는 건데 창틀이랑 창문이랑 막 욕실이랑 이런 데 청소할 때가 많아가지고 집 청소할 때도 좀 쓰려고 이렇게 한 묶음에 이만 원이 안 돼서 냉큼 사가지고 왔어요. 이거는 이즈니에서 나오는 크림치즈거든요. 이게 유통기한이 치즈치고 되게 길게 나와서 한번 사봤어요. 식빵 구워서 발라 먹으려고요. 그리고 이거는 브로콜리 사려고 했다가 옆에서 브로콜리 시식을 하고 있어서 <laughs> 스프를 사왔어요. 루카스가 좋아하는 버터헤드 lettuce도 또 사왔고, 어우, 엄청 완전 강배전이네.
나 손, 손 좀 씻.
아,
맛있다.
되게 근데 상큼?
음, 음,
새콤? 맛있다. 이제 크림치즈 이거 사야 되겠다.
음.
이사하고 너무 피곤하고 막 뾰루지 난다고 그랬더니 친구가 이걸 보냈어요. 아이고, 열심히 챙겨 먹어야겠군. 이쪽 방을 서재로 꾸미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내일 여기 루카스 책상이 들어오기로 했고, 그다음에 컴퓨터 책상을 이쪽에다가 두려고 해요. 짐을 좀 치워야 될 것 같은데 이쪽 방에 책상이 세 개가 들어올 예정입니다. 아휴, 이거 식탁 의자가 이제 버릴 때가 돼가지고 가루가 막 떨어지고 난리가 났네. 의자가 미라가 돼서 왔어.
붕대를 엄청 갖고 왔네.
아직 집이 정리가 안 끝나서 좀 지저분하긴 하지만 이 의자랑 냉장고랑 지금 컬러를 맞춰가지고 이렇게, 그다음에 얘네 둘은 다리를 맞췄어요. 이거는 식탁 의자로도 쓸 수 있지만 저희 집 소파가 이 인용이라서 셋이서 티비 볼 때 볼 편한 의자가 필요해서 이걸 샀고요. 아, 이 뒤에도 정리해야 되는데. 이렇게 커브가 된 등받이가 오래 앉아있을 때 되게 편하더라고요. 엄청 귀엽잖아. 이거 좋다. 이렇게 하나씩 꺼내는 거야.
아, 나 이거 봤어.
아!
에?
<laughs> 미안.
뭐 하는 거야? 여기 옆에 엄청 이렇게 잡아.
응, 엎지 마.
그래서 이렇게 볼 수 있어.
<laughs> 엎을까봐 무서워.
짜잔.
짠짠.
맛있겠다. 얜 초코인가 봐.
음,
우왕. 이사 후 첫 치킨.
맛있겠다.
아우, 힘들어. 언제 다 끝나냐.
고추바사삭?
네, 다행이야.
맛있다, 이거.
다행이야. 왠지 알아?
몰라?
고추바사삭이잖아.
내가 좋아했던 소스가 마블링이 아니라 요거였어.
응.
고블링이야.
엄마 잘 시킨 거 맞아?
어.
아, 드디어 세탁기가 들어왔어요. 여기가 이렇게 단차가 있으면 여기 위에 건조기를 올릴 수가 없다 하더라고요. 루카스 책상이 와서 일 차로 정리된 상태고요. 이쪽에 있는 이 책상을 여기로 옮겨야 돼요. 그래야 내일 여기 컴퓨터 책상이 들어올 수 있거든요. 엄청 크지?
응, 응.
잘 샀지? 높게 해놔야 돼, 모니터. 낮으면 안 돼. 거북이 돼. 신기하다. 내일은 저 뒤에 잡동사니들 좀 정리해야겠다.
응. 너무 지저분해.
응.
Haven't we made it, my love? Oh, honey, look how we made it this far. Hasn't the pace been alarming, honey? But take a look at where we are. Haven't we made it, my love? Oh, honey, look how we made it this far.